공부할 때책 읽을 때 숨은 봄을 찾아서 알아보고 찾아보고 조금 시간을 내봐 상상의 날개 펴면 느낄 수 있고 그러면 성경 진리 마음에 다 상상 을 하고 생각 을 하고, 그러면 난알수있 어. 어떤, 어떤 사람 이되 어야 할지, 무엇 이 오른 일 인지 난알 수가 있 어. 어떤 사람 본받 을지, 생각하면서 있지. 그럼 우리 알게 되지. 하느님의 생각을 깊이 들여다보면 느낄 수 있어. 무엇을 하느님이 기뻐하실지 상상을 하고. 생각을 하고 그러면 난알수 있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 무엇이 옳은 일인지 난알 수가 있어 상상을 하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고.